안녕하세요. 베지마마입니다. 오늘도 마음의 안도감과 즐거움을 주는 맛있는 요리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가지를 조금 색다르게 칼질해봐요. 유리병 뚜껑을 준비해 주시고요. 이렇게 아주 안정적으로 수월하게 칼집을 낼 수 있습니다. 소금을 가지 속까지 구석구석 뿌려두고 비건 타르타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순두부, 불린 캐슈넛, 레몬즙, 다진 오이 피클, 후추, 소금 이렇게 간을 해주시고요. 양파가루나 마늘가루를 추가해도 맛있어요. 상큼하고 크리미한 소스가 구운 가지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듬뿍 찍어서 죄책감 없이 드셔보세요. 소스를 만드는 동안 가지가 소금에 잘 절여졌어요. 가지의 90%가 수분이거든요. 이렇게 꾹 짜면 물이 많이 나와서 조리 후에 물컹하지 않고 더 바삭하고 쫄깃한 식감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전분가루를 골고루 묻히고 기름을 적당히 두른 후 에어프라이어에 구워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잘 봤다는 이모티콘 하나만 남겨주셔도 힘이 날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